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박성황입니다. 제가 중국 대륙을 배낭여행을 하고 여러 가지 느낀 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외교, 정치, 경제, 국제정세 이거하고는 전혀 별개로 여러분들한테 중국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예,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군데를 돌렸는데 그 중에서 인상적인 데가 몇 군데 있습니다. 시안이죠. 장안. 옛날에는 장안. 어, 명나라 시대 때까지는 장안으로 불렸는데 명나라 때 행정구역을 바꾸면서 시안으로 바뀌었는데 이 시안이 중국 서부 대륙의 중심 도시입니다. 중국이 지금 크게 기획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중국 중소도시의 현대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서부 지역의 개발인데 서부 지역 개발의 대명사가 바로 시안이죠. 시안은 과거 역사 문화도시과 동시에 지금은 현대 첨단 도시입니다. 이 두 가지를 병행해 가지고 하고 있는 지금 시안에 우리가 여러 가지 면면을 봄으로써 우리가 조금 참고가 될 것 같다. 특히 이제 저는 시안과 우리의 경주, 요걸 비교를 한번 해봄으로써 우리가 조금 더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시안과 경주의 공통점은 이렇습니다. 과거 동아시아에서 고대 도시였다. 그리고 오랜 역사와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시안과 경주를 생각하면 괜히 이 과거를 생각하게 되고 과거 우리 조상들의 화려했던 그리고 뭐 찬란한 문화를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다. 이런 공통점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경주에 대해서 잘 아시니까 제가 시안에 대해서 조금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안이라고 하면 중국 고대 문명의 중심지입니다. 그래서 주나라, 진나라, 한나라, 당나라, 특히 수나라, 당나라 때는 여기가 수도였고 그 전에도 진안 같은 경우에는 시안의 바로 옆에 보면 함양이라 있는데 함양이 진나라, 진시황제 진나라의 수도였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안 그 광역권을 보면은 주나라, 진나라, 한나라, 당나라의 수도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중요한 건 시안, 이 장안, 이 시안은 실크로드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시안 보면은 실크로드 출발점 해가지고 그때 과거에 실크로드가 있었죠. 그 실크로드가 거기서 출발하는 걸로 또 유명하죠. 그러니까 동서 문화 교류의 핵심 역할을 당시 장안에서 했다는 거죠. 우리 보통 장안의 화제다, 그리고 장안의 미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 장안이 바로 지금은 시안이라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박성화입니다. 저는 지금 시안 당나라의 서울에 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이 성 길이 거의 십삼 킬로미터가 된다고 하니 그 성의 규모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어, 제가 한번 쭉 삼백육십 도로 돌려서 장안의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안은 과거에 거의 천 년 이상을 수도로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실크로드의 어떤 발상지 그런 차원도 있지만 고대 이후 문명의 대명사라고 불리울 정도로 문화가 발달된 도시입니다. 그래서 낙양과 장안이 대표적인 중국의 과거 대도시였죠.
우선 문화유산을 보겠습니다. 문화유산은 진시황이 거기에 무덤이 있죠. 그 무덤을 지키는 토용을 해가지고 팔천 점의 토용이 지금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게 처음에 발견돼가지고 지금 쭉 개발해서 전시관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 놓은 그 진시황 무덤이 있죠. 병마용갱, 보통 그 병용이라고도 하는데 병마용갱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명나라 때 건설된 그 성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안 거리에 보면은 그 성벽이 왕복 약 사 차선 정도 성벽 위에 길이 있는데, 성벽 위에 그 길을 사 차선 정도로 만들어서 그게 거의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둘레가 한 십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성벽이죠. 그러니까 성벽 안에는 그때 당시에 잘 나가는 사람들이 거기서 살고 성벽 밖에는 또 일반 사람들이 살았던 거죠. 그런데 그 성벽 안이 그렇게 넓다는 거죠. 이제 시안 성벽, 그 다음에 화청지라고 해서 어, 당나라 현종과 양귀비가 사랑을 나눴다는 그런 온천 궁전이 있습니다. 당나라 시대 때 당현종이 자기의 애첩 양귀비와 사랑으로 결국 이제 당나라가 망했지만, 그때 이제 양귀비에 관한 모든, 어, 내용을 이렇게 화청지에다가 해놓은 그런, 어, 유산이 있고, 또 대안탑이 있습니다. 아, 당시 당나라 때 불교가 굉장히 성행했죠. 그런데 이 불교가 성행하게 된 계기가 당나라 때 삼장법사가 인도에서 가져온 불경을 복원했다는 대안탑, 이런 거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다 남아있습니다. 지금 시안의 위치는 뭐냐면은 중국 중부의 관중평야, 그러니까 중국 내륙 지방의 한가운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산시성의 당시의 성도였다. 중국은 성이 크니까 성도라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수도나 다름없죠. 그런데 제가 가보니까 여름에 거의 삼십칠 도, 삼십육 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아직 여름이 지금 오지도 않았는데 삼십칠 도, 어, 그 정도 간 걸 보면 여름이 덥고 겨울이 건조하고 이런 계절이 있고 온대 계절풍인데 봄, 가을이 짧은 이런 전형적인 내륙풍 기후였습니다. 시안이 유명한 게 실크로드 영향을 받은 회족 문화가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면은 하얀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이 회족입니다. 이 사람들이 당나라 시대에 아랍하고 페르시안 상인들이 장안에 정착을 했는데 동서 교류를 할 때, 그러니까 실크로드 만들어지면서 당나라 비단이 저쪽으로 가고 또 서구 문화가 들어올 때 그 중심지가 장안이었는데 그 장안에 아랍 페르시아 상인들이 와가지고 장안에 정착을 해서 그 이후로 계속 정착을 해서 지금 현재 오만 명 정도가 지금 회족이라고 거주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슬람 신앙과 중앙아시아 문화를 그대로 보존을 하고 있으면서 장안 거리에 상점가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쭉 거기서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주로 먹는 물건인데 양고기, 파오모, 그다음에 만두, 육즙이 바로 나오는 만두, 양꼬치를 이 사람들이 이제 팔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문화를 지금 그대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민학교 때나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많이 배운 당나라 시인들이 있죠. 이백 두보. 이 사람들이 활동한 게 주로 장안, 그리고 낙양이었죠. 이 시인들이 활동한 내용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고, 또 이 나라가 당시 유교도 당나라 때 불교하고 같이 있었는데 유교 불교가 번성한 게 장안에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지금 얘기하는 중국인을 한족이라고 하죠. 한나라 한자가 바로 이 중국에 있는 장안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지금 종루인데 대안탑, 종루 이런 과거 건물과 지금 현대 건물, 옆에 있는 게 현대 건물이죠. 이게 바로 공존한 게 지금 시안 장안이다. 그래서 중국의 서부 개발의 핵심 도시가 지금 시안인데 시안 가보니까 너무너무 발달이 됐더라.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시안에는 첨단 산업도 발달했죠. 반도체, 항공우주, 이제 교육도 발달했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우리 삼성전자 플래시 메모리 공장이 시안에 있죠. 그래서 그 대표적인 반도체 산업을 거기서 이끌고 있습니다. 또 교통의 요지죠. 국제공항, 아, 너무너무 큽니다. 센양 국제공항이라고 그래서 또 고속철도가 있죠. 시안까지 가는. 또 하나는 지하철이 있는데 지하철 노선이 열한 개 정도가 됩니다. 제가, 어, 얼추 세어보니까 열한 개 정도 지하철 노선이 있습니다. 아, 지하철 노선 열한 개 정도면은 거의 서울보다 지금 크다는 거죠. 이런, 어, 국제적인 도시가 계속 과거의 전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지금 하고 있다는 것. 현대화 해가지고 중국 과거 전통 의상을 입고 있는 여자들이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지금 시안이나 또는 낙양, 제남 같은 데 가보면은 이런 게 유행입니다. 중국 전통 의상을 빌려주고 그 전통 의상을 입고 사진을 찍는 그런 작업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옛날 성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 찍는 게 이게 하나의 볼거리가 돼가지고 외국인들이 이걸 굉장히 좋아하는 거죠. 본인들도 물론 좋아하지만 외국인들도 하나의 그 볼거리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런 시안, 아, 이게 이제 시안의 컨셉이죠. 근데 시안 컨셉이 있으면서 계속 시안은 지금 발전해 나가고 있다. 우리 경주하고 제가 잠깐 비교를 해보니까 너무 좀 초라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뭐합니다. 시안은 인구가 지금 천삼백만인데 경주 인구는 이십오만 명입니다.
시안은 지금 서울의 열여덟 배인데 경주는 시안의 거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아, 우리 경주도 지금 나름대로 컨셉을 해가지고 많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조금 더 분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안은 역사를 보면 과거 기원전 천사십육 년부터 구백칠 년까지고 경주는 기원전 오십칠 년부터 구백삼십오 년, 그러니까 약 천 년을 더 시안이 역사적인 전통이 있습니다만, 그리고 우리 경주도 여기에 만만치 않지만 경주의 현대화 그리고 경주의 전통을 살리는 그런 작업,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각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보니까 우리 경주가 결코 떨어지지 않아요. 시안은 진시황릉, 그 다음에 병마용갱, 대안탑, 소안탑, 실크로드, 여기까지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고 지금 현재 추진 중인 것은 한나라 장안성 유적입니다. 그런데 경주는 불국사 석굴암이 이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그리고 양동마을, 경주 남산이 이미 세계문화유산이 됐고 지금 현재 서학서원도 추진 중인데 세계문화유산이 이렇게 많은데 비해서 우리 경주가 너무 시안에 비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뒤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안을 보고 나서 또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시안이 내륙 지방이기 때문에 황사가 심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날 갔더니 황사가 너무 심해서 사진이 거의 촬영해도 제대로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 또 하나 이제 매연도 있죠. 물론 중국이 전기차를 개발해가지고 굉장히 획기적으로 매연이 개선됐습니다만 아직도 그런 게 많이 있더라. 물론 시안 자체가 옛날부터 공업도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지만 이 황사하고 매연 이 문제를 빨리 시급히 해결을 해야 되겠다. 또 하나는 일반 사람들의 에티켓, 담배를 계속 많이 피우고 줄서기 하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담배를 피우고 식당에서 담배를 피우는 이런 걸 좀 빨리 해결을 해야지 시안이 조금 더 국제도시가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적인 발전 측면에서 우리 경주는 공업 분야보다 관광과 전통문화, 이거 굉장히 좋은 거죠. 관광 전통 문화를 보존하고 다른 지역에서 해도 되니까 이제 시안하고 좀 여러 가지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K문화 연계해 가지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을 조금 더 확대를 해가지고 경주의 전통을 훨씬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발전을 시켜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시안은 고대 제국의 수도로서 어떤 웅장함과 어떤 실크로드의 국제성을 강조하는 그런 측면으로 나가고, 경주는 우리 고유의 신화 문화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유적 이 부분으로 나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안에 대해서 경주와 비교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유튜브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중국의 고대 문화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